이번엔 탱크 코어. 탱크를 이끌고 로그라이크 형식의 던전을 다 파해나가는 게임을 알고 있는데, 이게 던전하기보다는 스테이지 진행 형식이던가? 지금 아쉽게도 한글 없지만 영문이 있으니까. 이쪽도 이제 체력이 좀 올라가고 삼 레벨 때는 이동 속도까지. 여기서 이제 뭐 바꾸거나 할 수 있는데 지금은 가지고 있는 게 없으니까. 마우스로는 안 되고 지금 키보드로 공격은 자동으로 나가고 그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이동, 키보드 화살표로 방향으로 공격. 그러니까 위쪽 때리면은 위 버튼을 눌러야 되고 오른쪽은 오른쪽 버튼. 어, 포탄끼리는 터지네. 지금 자세한 튜토리얼은 왼쪽에 나와 있어요. 지금 탄알도 바꿀 수 있고, 탄알도 지금 하나밖에, 기본 탄알밖에 없는데 저것도 언젠가는 얻게 된다면 변경할 수 있겠죠. 이리 와. 이 스테이지를 끝내야 추가적인 아이템이나 저런 걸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오, 십이짜리 체력? 십이짜리 체력? 빨리 없애주고. 아이고, 이걸 맞아? <laughs> 내 체력은 지금 오른쪽 밑에 표기되고요. 선생님 어디 가십니까? 이게 마지막인가? 웨이브? Victory. Speedrun 일 분. 데미지도 입었고 이게 이제 획득한 아이템 같은데 뭡니까? 궤도구나. 플라즈마 요거랑 oil rig 이십, 아, 특수능력도 있다. 이십사 초 동안, 이십사 초간 플라즈마 쉴드를 얻는다. 블록을 한 방에 부실 수 있네 저건. 근데 체력이 좀 너무 낮아지는데 이동 속도가 일이면은 기존 거랑 똑같고 팔 초마다 삼십이 초 동안 그 유지되는 오일을 바닥에 깔고서 오일을 밟은 적은 뭐가 됩니까? 오일 묻은 상태. 여기 있다. 이동 속도 절반, 이동 속도 공격 속도 절반, 그리고 화염에 노출되면 터진다. 뭐가 나을까? 체력이 좀 높은 게 나으려나? 아머가 이까지 올라가네? 어? 오일이 괜찮은데 이건? 이거는 이제 탄알. 공격 속도랑 탄알 속도가 어, 표시가 되고요. 이건 관통인가? 아머가 사에 도달하면 추가 일 데미지를 주고 팔에 도달하면 또 추가 일 데미지를 준다. 아머를 올려야 되는 거. Oil barrel shell. 어? 업그레이드를 여기서 할 수 있네? 바로? 아, 굳이 상점에 안 가도 업그레이드가 되는구나. 뭔가 이상하다 했어.
그 발사 속도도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그 다음에는 이제 요, 요게 재화가 이게 필요하네. 돈 말고 저거 바퀴같이 생긴 거? 아니 바퀴? 나사. 어, 무리해서 갈 수 있는 대신에 저긴데? 이동 속도가 조금 느려지는 거? 됐고요. 이제 요거 업그레이드 일단 해주고 full up. 아이고, full up 됐고, 얘는 녹이려면 이백, 이백 하고 full up, full up. 얘도 업그레이드 하려면 이백이십. 자, 간단한 거 합시다. 아, 간단한 게 아닌데? 이거 앞뒤로 쏘는 애들 아니야 이거? 앞뒤네, 얘는 앞뒤. 근데 어쨌든 같이 때리면 터트릴 수가 있기에. 내려와 빨리. 어? 얘 물두가? 오씨, 수력 양용이었어 이거? 물에서가 더 빠른데? 속도가? 야, 물탱크였어? <laughs> 빨리 와 빨리. 아니, 물탱크고 나발이고 잡으면 되지 뭐. 네 방. 좋아요. 아, 저거 왜 나오다 말아가지고 저렇게 걸려서 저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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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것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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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주고. 어우 진짜. 다음 다음 다음. 문이 안 열려? 육 웨이브. 아, 저 앞뒤로 쏘는 놈이 참 마음에 안 드는데? 쉬운 줄 알았더니 역시 쉬운 데가 없었어. 아!
그래도 옆에서 때리면 좀 나으니까 빨리빨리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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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저거 잡으면 팔웨이브. 팔팔팔, 마지막 구, 구구구. 뽕. 됐어. 나이스. 그럼 이제 보스전인가? 막으면서 싸워. 뭐라, 이거 막으면서 싸워야 되네 이거? 보스 체력 천오백. 제가 뭘 저렇게 쏘는구나. 아, 보스 괜찮다. 오, 저거 쏘는 거 막아 피해야지. 아이! 오, 미사일. 아, 두 발은 좀 그래. 어, 피해야 되고. 또 피해야 되고. 또 가운데 쏘고 갈 테고. 천. 아, 위치를 바꾸는구나 네가. 거기서 어떻게 쏠 거야? 어, 아, 그래도 저기는 못 쏘는구나 제가. 오백씩? 니네가 오백씩 책임을 지는구나 데미지를. 피하고. 어우, 맞으면 안 돼. 으, 어, 피했다 씨. 어라? 어, 양쪽에 나왔네? 어라? 이걸 빨리 때려 부셔야지 그럼. 어라 어라 어라? 됐다. 어, 나 멈췄어. 안 돼. 오씨. 안돼 안돼. 체력을 하나 더 허투루 쓸 순 없어.
너무 잘 따라가는 거 아니냐 너? 살짝 피할 거고요. 됐어. 이백 남았다 체력. 백 남았다 이제. 됐어. 클리어. 이게 노멀 난이도라고? 삼십 분이나 걸렸는데? 와. 잠깐, 하나로 얻었네? Continue 하면은 그 다음 걸 얻는 건가? 어, 생각보다 난이도가 없, 뭐 없다고 하긴 좀 그렇고 이거 할만하긴 한데 데이터 얻은 것만 볼 수 있는 건가? 아니면 이게 다 아니, 해금된 거 normal using all turret 모든 터렛을 써봐라. 모든 그 궤도를 쓰고 이 물음표는 뭘까? 히든인데? 어쨌든 탱크 코어 플레이를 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플레이하기는 이게 난이도가 더 높아지면은 더 다양한 탱크들이 나올 것 같고, 이게 로컬 협동이 되려나? 로컬 협동이나 온라인 협동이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스팀에는 그런 내용은 적혀있진 않네. 언젠가는 됐으면 좋겠네. 그건 한 두 대, 많으면 세 대까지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럼 탱크코어 여기까지 하겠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